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십 장, 욥기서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욥기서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칠백칠십 년입니다. 욥기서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옵소서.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의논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에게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육신의 눈이나이까? 주께서 사람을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사모하시며 나의 길을 지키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께서 나를 만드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세우셨으며 엉킨 돛처럼 엉키게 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나라의 민족에 지진이 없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민족을 지키셔서 그런 줄 몰랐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잘못한 거 있다면 다 회개하게 하시고, 또한 저희들이 이 나라 민족의 장래를 위해서 더욱더 부르짖어 기도하여 삼천리 금수강산 후손에게 물려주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기도가 쉬어가고 있습니다. 기도의 불빛이, 불빛이 희미해져 가고 있습니다. 다시 새벽마다 기도의 불꽃을 타올라 이 저녁 강토가 기도로서 아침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가 내 자녀를 눈으로 보고 있을 때는 지킬 수가 있지만 내 자녀가 떨어져 있으면 내 자녀를 지킬 수가 없나이다. 하나님, 보이지 않을 때도 항상 우리 주님이 주인 되셔서 우리의 자녀를 지키시고 우리의 직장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정말 하나님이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원자력, 고리 원자력 발전소의 내진 설계가 육 점 일이랍니다. 오 점 영이 있었으니까 얼마만큼 피해가 있는지를 아직 뭐 점검을 다 해야 되겠지만 육 점 일이면 터져버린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지진이 안 일어날 줄 알고 최대한 설계가 육 점 일로 한 거예요. 근데 일본은 팔 점 영 막 일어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우리나라도 우리가 더 기도하고 죄악에 떠나며 그래야 되겠다. 서울만 우리가 저 교황 모셔다가 마리아 상 세워놓고 태양신 숭배하는 그러한 일을 하고, 하고, 하고 동성애 축제하더니 메르스 사태가 나서 그 어려움을 당했죠. 포항 그 옆에 대구입니다. 대구에서도 동성애 축제를 얼마 전에 했어요. 우리가 그냥 단지 예, 그걸 하는 모양이다 이게 아니라 그런 것들이 그 주변을 이 쑥대밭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도시는 우리가 거룩하게 만들고 이 나라는 우리가 거룩하게 만들자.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더욱더 성결한 삶을 살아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욥, 욥이 결국에 자신의 죄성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일 차 시험 받을 때만 해도 내가 모태에서 알몸이 나왔으니 뭐 내 몸, 내, 내 재산, 내 몸 아닌 내 재산과 내 자식들, 종들 다 죽어도 내가 원래 빈손으로 왔는데 빈손으로 가야죠. 그랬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가 하는 얘기가 재밌어요. 그, 그 욥기 기사가, 기자가 그렇게 쓴 거예요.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더라. 일 장 이십이 절에 그러다. 뭘 안 했다고요? 범죄도 아니하고 원망도 하지 아니했다. 그런데 자기의 몸이 이제 악성 종기가 나가지고 아주 그냥 망가지게 될 때, 그때, 그때는 어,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더라, 원망하지 아니하더라 말 안 나오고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더라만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뭘 하겠다는 암시예요? 원망할 것이다라는 암시가 나오잖아요. 이 장 십 절이죠. 원망하지 아니하니라는 말이 없어요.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리고는 그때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느냐 얘기했어요. 그런데 일주일이 멀다 하게 욥은 삼 장 일 절 입을 열어서 자기의 생애를 저주하기 시작했죠. 내가 그때 죽었었더라면 이 모진 꼴을 보지 않았을 텐데 라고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에, 그동안 하나님이 울타리로 지켜줘서 나쁜 환경을 안 만나서 죄를 안 지었을 뿐이지 그에게도 비참한 환경이 찾아오니까 금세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한 것이죠. 근데 우리가 그동안에 욥에 대한 이야기 들으면 욥은 고난을 잘 인내해서 복을 받았다더라. 여러분도 잘 고난이다면 인내하시오. 그거 아니에요. 그것은 그 구절만을 이 구약 성경의 욥이 에스겔서 십사 장에 나오고요. 야고보서 오 장에 나오고 딱 두 번 나와요. 구약에 한 번 나오고 신약에 한 번. 욥기서 말고. 근데 에스겔서 십사 장에 나올 때 욥은 뭐라 하냐면은 욥, 다니엘, 노아 그가 의인일지라도 자기의 믿음으로 자기만 구원한다고 그랬다고. 자기 자식도 구원하지 못한다고 그렇게 나오고요. 야고보는 뭐라고 나온지 아세요? 야고보서의 핵심을 알아야 돼요. 자, 야고보서 오 장을 볼까요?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 봅니다. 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인내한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이게 왜 나왔느냐? 구 절부터 나오는 말의 이야기예요. 구 절부터. 자, 이 구 절이, 구 절이 핵심이에요. 구 절이 핵심. 야고보서 오 장 구 절 십 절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서로 뭐 하지 말라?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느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원망하지 말라. 이 문장 가운데 지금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원망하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가 욥의 인내만을 이렇게 생각하고 고난 중에도 인내하자. 욥과 같은 고난을 받는 사람은 거의 별로 없다니까요. 다 죄, 자기가 죄가 있어서 고난이 찾아온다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특별한 경우잖아요. 그런데 그 욥에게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신 것이 고난을 참 참고 인내하면 복을 받는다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가 만약에 그 상태로 있었다가는 죄된 본성, 죄성 때문에 지옥 가니까 하나님이 지옥 안 가게 만들려고 자신이 죄임을 시인하게 하려고, 그렇지 않으면 죄를 시인하지 않으니까 나는 의롭다 깨끗하다 얼마나 그럽니까? 우리가 그동안 들었습니다만 나는 의로운데 하나님이 잘못 판단하셔서 나를 이렇게 부당하게 대우하는 거 아닙니까? 원망하며 탄식하며 하나님께 대들고 있잖아요. 그렇게 죄된 본성이 있으면서 감춰뒀단 말이죠. 빙산의 일각처럼 안에다가 잠재해두고 겉으로는 나는 거룩한 척, 나는 의로운 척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것이 그렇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그를 울타리로 지켜줘서 그런 걸 모르고 자기의 의로운 행위가 그런 것처럼 착각하며 살았던 욥. 그래서 욥 야고보서는 뭐예요? 원망하지 말라. 이거 큰일 난다는 거예요. 자, 욥기서 칠 장으로 갑니다. 욥기서 칠 장. 욥기서 칠 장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시작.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뭐라리이다?
불평할.
불평할 겁니다. 이제 나 불평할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 얘기하냐면 그, 그 뒤 밑에 봐봐요. 이십 절하고 이십일 절 보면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요. 이거 하나님한테 하는 얘기잖아요. 전능자 하나님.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요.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됐던데 나를 그렇게 힘들게 괴롭히시나이까? 어찌하여 당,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시나이까? 나를, 나만 딱 초조를 해갖고 나를 막 쏘는데 왜 나를 이렇게 괴롭힙니까? 이십일 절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해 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왜 그래요? 하나님은 내가 과, 이게, 제가 어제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욥이 과거에 젊었을 때 죄를 지었다고요? 안 지었다고요? 죄를 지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죄를 용서하는 방법을 알았지요? 제사를 통해 희생제물을 바침으로 죄를 용서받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했었어요.
그러다가 아, 이렇게 계속 죄를 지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그때부터는 희생제물을 안 드리고 의로운 행위를 살려고 몸부림을 친 거지요. 그렇게 왔는데 자기 어려움이 찾아오니까 내가 젊은 날에 지었던 죄를 하나님이 들춰내가지고 나를 이렇게 괴롭힙니까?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여기 그 얘기예요. 내 허물과 내 죄악을 왜 사하여 주지 않고 다시 들춰내고 나를 이렇게 괴롭힙니까? 하나님이 지금 욥이 제사 드려서 고백한 죄를 용서 안 해줬나요? 용서 다 해줬죠. 용서해줬어요. 그런데 욥은 지금 모르는 거죠. 까닭없이 자기가 이렇게 당한 줄 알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제 내가 흙에 누우리니, 아, 나는 이제 죽을 겁니다. 당신 나를 과녁으로 삼으셔서 괴롭히는데 내가 살아날 방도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자신의, 자신이 얼마나 죄인이다라는 것을 시인하는 것이, 죄된 본성을 시인하는 것이 신학적인 말로 원죄를 시인하는 거예요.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죄를 짓지 아니한 것은 내, 내게 죄된 본성이 없어서 죄를 짓지 아니한 것이 아니라 환경이 아직 그렇게 안 돼서 죄를 안 지었을 뿐이죠. 나쁜 환경이 찾아오면 얼마든지 죄를 지을 수 있는데, 그러다가 지옥 가니까 그 죄된 본성이 있다는 것을 욥은 시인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사탄을 꼬드겨가지고 내 종 욥, 주, 요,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만큼 순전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없다. 에이, 말도 안 소리, 그 속에 죄성이 가득한데요. 나한테 시험만 하라고 해서 내가 그냥 단숨에 그놈 죄인인지 내가 드러내줄 거니까. 그래, 그럼 허락하마. 그래서 이 욥의 죄성이 드러나게 된 거예요. 오늘 십 장 일 절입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에 괴로운 대로 말하여. 원망과 불평을 내가 하겠다고 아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나를 어? 주의 손으로 그렇게 열심히 빚으셨더니 이제는 나를 죽여 티끌로 보내려고 그럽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대들고 있는 욥을 보게 됩니다. 욥은 죄된 본성을 감춰놨다가 사단의 시험으로 그것이 들통이 났습니다. 그러면서도 끝까지 자기는 의롭다고 그러고, 그 불평은 그럼 죄가 아닙니까? 원망은 죄가 아닙니까? 원망 불평하는 것이 언제 얼마나 큰 죄인지 아세요? 나중에 그래서 욥이 자신의 원망 불평한 거, 지가 다 안다고 했던 거, 교만한 거, 무지했던 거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나중에 회개를 합니다.
원망과 불평이 얼마나 큰 죄냐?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 출애굽에서 나왔어요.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출애굽 일 세대 죽어서 천국 들어간 사람은 모세와 아론 뭐 몇 사람이겠죠. 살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 이외에는 없어요. 왜 그러면 그랬을까요? 원망과 불평을 했기 때문에. 제가 다 안 읽겠습니다. 고린도서 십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 샘플로 그렇게 멸망을 시켰는데 그 죄를 네 가지로 지어갑니다. 하나는 우상 숭배하지 말라. 우상 숭배했다 그들. 우리도 그처럼 우상 숭배하지 말라. 그러면 우리도 죽는다. 두 번째, 음행하지 말자. 세 번째, 시험하지 말자. 네 번째, 원망하지 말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네 가지로 이스라엘 민족이 죽은 거예요. 그 중에서 가장 마지막 원망이 가장 큰 죄였어요. 자, 민수기 십사 장을 열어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정탐꾼이 갔다 온 다음에 보고하는 것이죠. 이십육 절 이하입니다. 십삼 장에 갔다가 보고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거기에 네피림 후손이 있어가지고 우리는 메뚜기와 같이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십사 장 일 절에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욥하고 똑같은 얘기하죠. 예? 차라리 애굽에서 죽여버리지 왜 여기 와서 우리를 이렇게 죽이려고 합니까? 똑같은 얘기합니다. 자, 이십육 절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 여호와께서 모세 아론에게 말씀합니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겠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할 것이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 있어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하는 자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려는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입술로 원망한 그 원망 그대로 너희에게 해주겠다. 우리를 칼로 여기서 망하게 합니까? 우리 여기서 죽이려 합니까? 내가 너를 칼로 죽여버리겠다. 원망이 무서운 죄입니다.
자기가 직접적으로 해를 입지 않았을 때는 원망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자기가 직접적으로 해를 입게 되고 마누라도 자기를 버리고 떠나고 동네 사람들도 젊은이들도 자기들을 조롱하고 옛날에는 자기 양떼를 친 개만 또 못한 사람들이 자기 앞에 막 조롱하고 아, 너, 너. 그러니 하나님께 원망을 하는 거예요. 고난도요, 짧게 지나가면 원망하지 않지만 고난도 오래 있어 보세요. 다 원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욥이 끝까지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았더라면 지옥 갔을 거예요. 기도줄을 놓지 않고 있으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욥에게 알려준 것이고, 그나마 그래도 율법 안에서 어떻게 어떻게 자기가 아는 지식대로 죄 안 지어보려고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그나마 하나님께서 욥을 건지신 거예요. 원망의 죄는 지옥 가는 죄입니다. 원망의 죄는 큰 죄예요. 우리가 어떤 행동으로 또는 입술로 저주하지 않는다 하지만 원망의 죄가 그렇게 큰 죄예요. 우리들이 예전에 어렸을 때 가난하게 생활해서 그랬잖아요. 왜 부모는 나를 낳아가지고 어? 이렇게 가난한 어? 학교도 안 보내주고 어? 우리를 이렇게 했냐고. 우리 과거에 그랬어요. 왜 자식을 한둘만 낳지 열씩 낳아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하냐고. 흔히 우리나라가 잘 살았겠어요. 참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았지 진짜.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보니까 원망하면 원망하는 게 아니구나. 원망해서 될 일이 아니구나 생각하고, 하나님 나의 형편처지를 아시죠? 이것을 누가 건져줄 수 있습니까? 하나님뿐입니다고 하나님을 찾고 매달리고 마룻바닥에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니까, 나는 비록 이렇게 살지만 내 자식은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민족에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녀를 잘 되게 해서 오늘날 대한민국이 세계의 유수한 국가, 어깨를 나란하는 그런 국가가 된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사람들, 젊은이들 보세요.
삼십 대 이하, 아니 사십 대 이하 거의 신앙생활 안 하고 거의 기도하지 않아요. 이제 그 자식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학교에서 책망하지도 않아요. 매도 대지 않아요. 그러니까 기고 만장해서 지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버려요. 이 민족 장래가 불투명해요, 사실. 우리도 지금 나오는데 어른들만 나와서 기도하지 젊은 사람이 나와서 기도합니까? 저는 고등학교 때도요 새벽 기도에 나갔다니까요. 누가 나오라고 한 거 아니었어요. 내 장래를 위해서. 왜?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잖아요. 나를 도와줄 사람. 우리 가족 칠남매인데 아버지가 농사, 농사를 짓는데 어떻게 대학을 보내요? 소 팔라고 무슨 집 팔아, 땅 팔아야 되는데 그럼 나머지 동생들은 누가 키우고요? 하나님, 하나님, 내 장래가 어떻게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세요. 근데 지금 요것들은요, 젊은 것들은요, 부모가 이것도 안 해준다, 저것도 안 해준다고 원망하고 자빠졌어요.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욥이 그나마 원망했지만 원망은 일부러 하나님 시킨 거잖아요. 사탄의 시험을 통하여. 그렇지만 원망했어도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고 하나님 내게 알게 해달라고, 내게 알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줄을 놓지 않고 붙잡고 있으니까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중에 나타나가지고 다 알려줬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어떠한 어려운 시련이 와도 하나님을 붙잡는 걸 포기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줄을 놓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나중에 깨닫고 회개하면 원망한 죄든 뭔 죄든 다 용서해 주는 거예요. 두 다리 펴고 잠잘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부당하게 대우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느냐. 나에게 과녁을 나를 맞, 삼으시고 나를 맞춰서 나를 괴롭힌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그래도 이것이 무엇 때문인지 나를 알려달라고 계속 하나님께 붙잡으니까 하나님께서 뭐냐, 내가 너에게 말해주마 라고 해서 욥을 깨우치게 되므로 욥은 그야말로 주여 내가 입술이 쓰라 말할 수가 없, 하나님께 내가 말을 할 수가 없어. 내가 이렇게 죄인인 것을 내가 몰랐, 몰랐습니다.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티끌과 재 가운데 회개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욥을 곤궁에서 돌려주신 줄 믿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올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해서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을 것이다. 그걸 이겨나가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욥이 처음에는 원망하지 않았지만 그의 질병이 오래되고 깊게 되자 원망의 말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간은 이처럼 죄성이 가득한 존재가 아니겠습니까? 주여, 우리가 죄인인 걸 시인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달라고 기도함으로 하나님부터 도움을 받아 마귀가 시험하고 고통주는 이 세상에서도 이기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와도 기도줄을 놓지 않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